아이폰17 에어 사용자라면 최고의 화면 보호를 원하실 텐데요. 빅쏘 이 점 오 씨엑스 지문인식 강화유리 액정보호 필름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나인 에이치의 뛰어난 경도와 에이에프 코팅으로 긁힘과 충격에 강하며 풀커버 디자인과 라운드 처리된 모서리로 완벽한 밀착과 세련된 마감이 돋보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들은 시공이 간편하고 빛반사 없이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며 맥세이프 기능도 잘 작동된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밝기와 선명도를 높여주어 영상 감상이나 작업 시 만족도가 높으며 먼지도 쉽게 닦여 깔끔한 유지가 가능합니다. 이 매입으로 경제적이며 하드한 강화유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아이폰십칠 에어의 보호와 성능 향상에 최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